재무회계하고 관리회계를 보도록 할게요. 우리 회계를 크게 나누면 재무회계하고 관리회계로 나눕니다. 결국 외부 정보 이용자를 위한 게 외부 보고겠죠. 따라서 이것을 우리는 재무회계라고 합니다. 그리고 내부 정보 이용자, 즉 경영자가 대표적이죠. 이런 분을 위한 게 이제 관리회계입니다. 결국 목적은 내부 목적이겠죠. 그리고 재무회계는 우리가 아, 최종 산출물 재무제표입니다. 우리 재무제표 다섯 가지 종류 다 할 겁니다. 근데 관리회계는 일정한 형식이 없는 보고서입니다. 결국 투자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게 이제 관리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재무회계, 우리가 공부했던 재무회계는 다 과거의 실적을 집계하는 거죠. 아, 근데 관리회계는 미래 투자 계획에 대해서 투자 여부를 판단하는 게 관리회계입니다. 그리고 재무회계는 법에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재무제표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됩니다. 근데 관리회계는 내부에서 이용하는 거죠. 회사 내부에서 이용하기 때문에 법적 강제력은 없습니다.